어떤 변화가 일어나기에 수많은 질병이 우리를 위협하는 겁니까?
맞아요.
예, 저체온은 우리 몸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요.
네.
일단은 혈액순환이 떨어지면서 신진대사가 떨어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거. 여기에 오늘은 중점을 좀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면역력 늘 강조하죠, 저는.
예.
내 몸을 지키는 면역력, 체온 1도에 내 건강이 달려있다.
면역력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말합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백혈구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외부의 침입, 바이러스가 침입하면 빨리 가서 없애주는 역할을 하고, 보통 암이라고 하면 우리 몸에서 이제 하루에도 5,000개 이상이 만들어지는데 그 암세포를 빨리 가서 없애서 암으로 자라지 않게 하는 그것이 바로 면역력인데, 그 면역력에 문제가 생기면 결국은 우리가 감염이 오게 되고 암에 걸리게 되는 거죠.
네.
보통 면역력이라고 하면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죠?
네.
예, 뭐 막연하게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하신 게 있으시죠?
예.
네.
면역력은 백혈구 안에 있는 면역세포다. 우리의 군대다. 우리의 전투병이다.
네.
이 전투병이 암하고 싸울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바로 체온을 올려야 된다. 그것을 실제로 제가 현미경을 촬영해가지고 전투 장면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실제 전투 장면이라 기대가 됩니다.
네.
바로 보여주세요.
동그란 게 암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정상 체온에서 건강해진 면역세포가 지금 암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암 자체가 파괴되면서 암이 없어집니다.
없어지고 있어.
진짜로.
우리 저체온의 면역세포를 보면 암이 그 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 면역세포가 암인지도 모르고 공격도 못합니다.
그냥 달려들지도 않네요.
네. 이런 경우에는 결국은 암이 점점 자라게 되고 특히 35도까지 떨어지게 되면 암세상으로 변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암이라는 질병을 앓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야, 야, 오늘 처음 보네.
네, 지금
면역세포하고 암세포가 싸우는 걸 처음 보네요.
아주 가만 냅두네, 암세포를.
예?
네.
진짜.
정말
우두커니 보고만 있어.
뭐 알아보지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쟤네들이 막 지들도 추우니까 추워, 네가 나가, 네가 나가 이러면서 움직임이 이렇게 많지가 않네.
붕 뜨네요, 확실히.
우리가 뭐 면역력이 떨어진다, 높아진다 이런 얘기는 수백 번 들어서 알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면역세포가 활동하는 거는 처음 보거든요.
네.
야, 정말 놀라운데.
신기하네요, 이거.
다음 화면은 실제로 암 환자의 면역세포가 들어서 암을 없애는 장면입니다. 이거는 복부의 림프절에 생긴 암인데 지금 긴 게 암세포고 옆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면역세포입니다.
네.
지금 암이 없어집니다.
오, 활발하네.
우와.
이야.
박수!
지금 오른쪽에 저체온의 바보 면역세포를 보면 전혀 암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예.
미동이네요, 미동.
도리어 암세포가 면역세포를 공격하는 장면도 볼 수 있습니다.
우와, 아, 이거 너무 신기해요.
엄청 싫어한다, 암세포가. <laughs> 그렇죠?
여러분, 1도를 올리는 게 결국 우리 몸에서 암을 예방하고 암을 치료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야, 저 조그만 그 면역세포가 긴 저 검정색에 예, 암세포를 막 공격하잖아요.
네.
그리고는 순식간에 없애버리네.
자,
이야.
아, 내 속이 다 시원하네, 진짜.
저체온이라는 게 지금 몇 도인 사람인 건가요?
저체온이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5도 이하. 보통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사질환이나 당뇨나 고혈압이나 그런 혈관 질환이 많이 있고 암까지 자랄 수 있는 체온을 말합니다.
그럼 저는 새벽에 34점 몇 도까지 떨어지던데 그러면 저렇게 암세포를 그때 만나면 저러고 있겠네요?
예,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